네, 어제 저녁 6시 서울 리틀엔젤스 예술회관에서 제3회 대한민국 영화대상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먼저 영광의 수상자들 만나보시죠.
지난달 29일에 열린 제25회 청룡영화상에 이어 스크린 스타들이 또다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를 맞는 제3회 대한민국 영화대상 시상식. 그 뜨거운 열기는 쌀쌀한 겨울 날씨도 잊게 했습니다.
2004년도 영화계의 주역들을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리틀 엔젤스 예술회관에서 열린 대한민국 영화대상은 남녀 주연상을 포함한 총 19개 부문을 놓고 모두 47편의 작품이 치열한 경합을 벌였습니다.
감독상 수상자는 박찬욱 감독.
최우수 작품상 수상 작품은 올드보이.
먼저 박찬욱 감독의 올드보이와 김기덕 감독의 빈집의 각축이 예상됐던 최우수 작품상과 감독상은 결국 올드보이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제가 그 상금이 있는 상을 처음 받아봅니다. 제가 나중에 나이 많이 먹어서 아무도 어떤 영화사도 전화를 걸어오지 않을 때 그때 제 돈으로 영화를 한 편 찍으려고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CF도 출연했던 거고 이 상금을 잘 저금해 뒀다가 그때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우주연상은 두 작품으로 후보에 올라 독주가 예상됐던 최민식이 올드보이로 수상했습니다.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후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우주연상 못지않게 관심을 모은 여우주연상은 인어공주에서 어머니와 딸의 1인 2역을 소화했던 전도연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저랑 추운 날 바닷속에 들어가서 같이 고생했던 해녀들, 마지막 인어공주를 사랑해주셨던 많은 분들께 감사합니다.
젊은 배우와 중견 배우들이 경합을 벌인 남우조연상은 범죄의 재구성의 이문식에게, 여우조연상은 인어공주의 고두심에게 돌아갔습니다.
반말은 네가 먼저 했다 이년아.
남자 신인상은 두 작품으로 후보에 올랐던 강동원이 늑대의 유혹으로 수상했습니다.
죽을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자 신인상은 가족의 수혜가 청룡상에 이어 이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저를 아껴주시는 팬 여러분들과 저희 영화 가족을 사랑해주셨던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청룡상에 이어 이관왕의 영예를 차지한 이가 또 있습니다.
범죄 재구성의
바로 범죄의 재구성으로 신인 감독상을 수상한 최동훈 감독인데요. 청룡영화상에 이어 대한민국 영화대상에서도 신인 감독상과 각본상을 수상하여 명실공히 최고 신인 감독임을 인정받았습니다.
저의 취향을 좋아해 주신 관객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총 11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었던 영화 올드보이는 작품상 외에도 감독상과 남우주연상, 조명상, 음악상 등 모두 5개 부문에서 수상하며 총 1억 원이 넘는 상금까지 받게 됐습니다.
스스로.
빈틈없는 구성이 돋보인 범죄의 재구성은 신인 감독상과 각본상, 남우조연상과 편집상 등 4개 부문에서, 그리고 1,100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한 태극기 휘날리며는 촬영상과 음향상, 시각효과상 등 3개 부문에서 수상했고, 히치하이킹의 최진성 감독이 단편 영화상을, 스캔들의 정구호 씨가 미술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영화 올드보이와 함께 작품상과 감독상에서 각축을 벌일 것으로 예상됐던 김기덕 감독의 빈집이 단 한 개의 부문에서도 수상을 하지 못한 것은 행사 이후 얘기거리로 남습니다. 한 해를 빛냈던 스타들의 끼와 재능을 평가하고 영화인들을 격려하는 자리, 대한민국 영화대상 현장이었습니다.